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앱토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지치긴 해요. 앱토스 계속 좋다 좋다 하는 거. 그렇지만 좋은 걸 어떻게 합니까? 지금 얘랑 엮여있는 다른 테마의 종목들은 다 올라갔습니다. 지금 앱토스 하나 남았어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핵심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시장 엄청 좋죠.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 잡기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잘 벌었다면 축하드리는데, 못 벌었다면 좀 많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 좋은 장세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도움을 드리기 위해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왔냐? 24년 2월 11일 일요일 오후 8시 17분에 하이파이 789원에 887원까지 이렇게 보자 말씀드렸어요. 근데 왜 하필 하이파이였냐? 제가 정말 얘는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얘는 이더리움 테마인데 하이파이는 혼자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루미랑 스레솔드랑 같이 묶여가지고 이 핵심 테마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한다. 자, 그런데 요즘에 어땠죠? 계속해서 이더리움 올라갔는데 이 친구들은 조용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전 이걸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힘이 응축되고 있는 과정이다. 한 점으로 계속 몰리다 보면 어느 순간 터질 거다. 자, 그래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자, 어떻게 되었다? 어느 순간 갑작스러운 변동성을 보여주게 되더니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하이파이만 올라갔던 건 아니고요. 루미랑 스레솔드 동시에 이 타이밍에 갑작스러운 움직임 보여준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너는 여기에서 어떻게 안내를 했었냐? 자, 갑작스럽게 여기서 조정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보여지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저는 분명 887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가격적으로는 거의 930원, 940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이 구간 위에서 꾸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져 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걸어만 놓으셨더라도 아, 12%는 정말 어렵지 않게 달성 완료되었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연휴에도 저는 쉬지 않고 확실한 자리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수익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근데 이 하이파이만 계속해서 봤던 건 아니죠. 그 전에도 좋은 성과 있었습니다. 언제? 2월 8일 목요일 오전 8시 28분에 이캐시 0.046원.
지금 이캐시 어떻죠? 계속해서 힘들어오는 모습 보여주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그랬을 때마다 0.046원 꾸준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걸어만 놨더라면 12% 매일 먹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캐시와 하이파이를 통해서 누적 24% 정도의 수익이 나왔는데 여러분, 이 정도만 되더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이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는데 훨씬 편안하게 진행을 해나가실 수가 있겠죠. 큰 힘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순간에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방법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준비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시고 취향에 맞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성과까지 만들어지게 되었다면 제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앱토스 같은 경우엔 최근에 lockup 해제 됐어요. 그런데 매도로 연결된 거 있었냐? 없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싹 다 홀딩한다고요. 주요 투자자들은 현재 앱토스 현 가격보다 더 올라간다 생각하고 배팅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걸 이 수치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내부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어떠한 결로 봐야 되냐? 앱토스는 이더리움의 점유율을 빼앗아오는 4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대장은 누구냐? 솔라나고요. 그 아래가 세이고요. 그리고 앱토스 있고요. 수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앱토스의 내부 데이터를 보면 뭐가 보여지고 있냐? 보이십니까? 약간의야 왔다 갔다 출렁거림은 있을지언정 이전에 비교하면은 확실하게 고점에서 더욱더 올라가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이나 솔라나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데이터를 유지하니까 이렇게 좋은 모습이 수익까지 해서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종목들과 비교했을 때 앱토스만 거의 유일하게 현재 소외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lockup 해제 진행됐고 매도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될까요? 좋다. 재평가에 대한 이야기 분명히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지금 시장에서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조정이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에 빠져나간 자금들이 어떻게 된다? 비교적 데이터 좋으면서 이렇게 주가가 낮은 종목들 여기로 우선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럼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순수하게만 놓고 보더라도 이거 사놓으면 최소 손해는 안 보는 자리다? 이렇게 보기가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남들 다 그러는 것처럼 최소 전고점 혹은 그 이상 돌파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랬을 때 지금 현재의 위치에서 전고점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14,000원 이상? 15% 이상? 와, 너무 매력적이죠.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플하게 방금 봤던 TVL 괜찮은 모습이 보여진다? 아무 생각 없이 홀딩. 그리고 순환매가 돌려는 이 징조가 거래량과 함께 보여지게 된다? 그럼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 노려보고, 그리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이 꺾였을 때 그때 매도. 이렇게만 하시더라도 앱토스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 잘 마무리 지으실 수 있을 거고, 이렇게만 하더라도 확실하게 좋은 결과로 웃는 얼굴로 마무리까지 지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뭘 봐야 되는지 봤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이걸 놓친다? 그게 진짜 아까운 거 아닐까요? 아니, 진짜 이거 데이터가 가격의 방향성을 말해주고 있다니까요. 이걸 알았다면 갖고 와 봐야죠, 이 결과물을. 그래서 제가 도움 드릴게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앱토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완료했거든요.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이런 데이터랑 연결해서 차트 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매도를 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서 홀딩하는 방법. 조금 보수적이긴 해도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중점적으로 많은 내용을 담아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만족스러웠다, 덕분에 좋은 결과 얻었다 라고 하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 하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래 기다렸던 반등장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걸 잡더라도 수익을 보기가 정말 쉬운 장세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현재 수익을 못 보고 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 좋은 장세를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내역이 나갔냐? 24년 2월 11일 일요일 오후 8시 17분 하이파이 789원에 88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하이파이였냐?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 혹은 2주에 한 번씩은 반응이 없어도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왜?
이더리움 올라가면은 하이파이는 테마성으로 얘 혼자만 가는 게 아니라 룸네트워크랑 스레솔드랑 엮여가지고 급등하는 모습이 종종 보여지곤 했으니까. 실제로 한동안은 업비트 내에서도 대장의 모습을 몇 주 동안 보여주기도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몇 번이나 검증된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게 관찰을 했어야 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는 이더리움 쪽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는데 이 친구들은 조용했단 말이죠. 자, 그렇다라고 해서 테마가 완벽하게 끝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힘이 뭉치고 있구나, 응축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하이파이 어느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냐? 바닥에서요. 계속해서 파동을 그리고 있는데 이전에 고점을 갑작스럽게 떨어지고 나서 바로 올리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었습니다. 시장 전체에 순환매 돌고 있고 핵심 테마에 힘들어오고 있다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여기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저는 887원을 말씀드렸는데 가격적으로 940원 부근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오랜 시간 동안 거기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수익 달성 어렵지 않게 됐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연휴에도 저는 쉬지 않고 확실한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것 전에도 하나가 더 있었잖아요. 어떤 종목? 2월 8일 목요일 이캐시 0.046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계속 힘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0.046을 최근에 4일에서 5일 정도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미 돌파를 몇 번이고 해놓은 상황이다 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도 12% 정도 수익 달성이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두 종목만 해도 누적 24% 정도가 되었는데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면은 이 좋은 시장에서 돈 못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와 함께 이 순간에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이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준비해 놓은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된다라고 하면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